잠깐만요. 혹시 새벽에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 가시는 분이세요? 그럼 절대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지금부터 3분 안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릴 거거든요. 20년 동안 매일 밤 네다섯 번씩 깨던 82세 할머니가 단 3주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비밀은 마트에서 300원에 살 수 있는 평범한 과일 하나였어요. 하지만 99%의 사람들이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방법으로 먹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평생 새벽마다 깨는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밤에 자주 깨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2배, 낙상 위험이 30%나 높아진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지난 30년간 수면 장애와 노화로 인한 잠자리 문제를 연구해온 박사 김성호입니다. 제가 독일에서 만난 마르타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마르타 할머니는 무려 20년 동안 밤마다 네다섯 번씩 깨셨습니다. 새벽 1시에 한 번, 3시에 한 번, 5시에 또 한 번. 화장실을 오가느라 깊은 잠을 한 번도 제대로 주무시지 못했죠. 수면제를 드셔봐도 잠깐 효과가 있을 뿐이었고 오히려 낮에 더 피곤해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단 3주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군요. 가족들도 할머니가 다시 웃음을 되찾으셨다며 감격해 하셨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만나는 바나나 한 개였습니다. 하지만 그냥 아무렇게나 드시면 안 되고요. 언제 어떤 바나나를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가 결과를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이 영상을 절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알려드릴 정확한 실천법을 놓치시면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심지어 잘못 드시면 오히려 더 자주 깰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화면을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단 하나라도 놓치시면 마르타 할머니 같은 기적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혹시 밤에 자주 깨시는 분이시라면 댓글로 몇 번이나 깨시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수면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바로 저희 어머님 때문이었습니다. 75세이신 어머님께서 매일 밤 서너 번씩 깨셔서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웠거든요. 낮에는 늘 피곤해하시고 깜빡하시는 일도 점점 많아지셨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분들이 정말 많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만난 70세 박영수님도 비슷하셨어요. 20년 넘게 밤에 네다섯 번씩 깨셔서 수면제에 의존하며 살아오셨는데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포기하고 계셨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절대 당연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셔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문제예요. 실제로 박영수님께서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딱 2주간 실천하시고 나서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기뻐하셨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실용적인 정보만 엄선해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패턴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섭취 시간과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정확한 실천 가이드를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마르타 할머니와 같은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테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이제 우리가 밤마다 깨는 진짜 이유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걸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건 명확한 의학적 원인이 있는 문제입니다. 정확히 알고 대처하셔야 해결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원인은 바로 호르몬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밤에 충분히 분비되어 소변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살짝 잠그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 분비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한국보건복지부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후부터는 젊을 때의 30%밖에 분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밤에도 낮처럼 계속 소변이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만난 72세 이경숙님은 이 사실을 모르고 계셨어요. 매일 밤 4번씩 깨시면서도 물을 적게 마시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물을 줄이면 오히려 탈수로 인해 방광이 더 예민해져서 조금만 차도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경숙님께 정확한 원인을 설명해드리고 올바른 수분 섭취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2주 만에 많이 좋아지셨어요. 두 번째는 방광의 노화입니다. 젊을 때 방광은 풍선처럼 부드럽게 늘어나면서 충분한 양의 소변을 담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방광벽이 딱딱해져서 마치 플라스틱 통처럼 변해버립니다. 탄력이 없어지니까 조금만 차도 가득 찼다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실제로는 100ml밖에 안 찼는데도 방광이 300ml 찬 것처럼 착각하는 겁니다. 이런 현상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화장실에 가봐도 소변량이 생각보다 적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방광이 계속 신호를 보내니까 잠을 깰 수밖에 없죠. 미국 비뇨기과학회 연구에서도 65세 이후 방광 용량이 평균 40% 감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체액 이동 현상입니다. 낮 동안 우리 몸의 수분은 중력 때문에 아래쪽으로 몰려 다리나 발목의 부종으로 나타나요. 그런데 밤에 누우면 이 수분들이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혈액으로 돌아갑니다. 갑자기 혈액량이 늘어나니까 신장이 이를 소변으로 빼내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죠. 67세 최민성님 같은 경우가 딱 이런 케이스였어요. 낮에는 다리가 붓고 저녁이 되면 좀 나아지는데 밤에는 소변이 많이 나온다고 하시더군요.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물이 밤이 되면 수문이 열린 듯 한꺼번에 방출되는 겁니다. 최민성님께 낮 동안 다리를 자주 올리고 가벼운 운동을 하시도록 권해드렸더니 밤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네 번째는 수면의 질 자체가 떨어지는 문제예요. 나이가 들면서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짧아지고 얕은 잠이 많아집니다.
얕은 잠 상태에서는 작은 신호에도 쉽게 깨어나게 되죠. 방광에서 오는 신호가 젊을 때보다 약해도 잠에서 깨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원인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방치하면 정말 위험해집니다. 첫 번째 위험은 낙상입니다. 새벽에 비몽사몽 상태로 화장실을 오가다 보면 넘어질 위험이 30%나 높아져요. 고관절 골절이라도 당하면 거동이 불편해져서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급격히 나빠질 수 있습니다. 74세 김정호님은 새벽 3시에 화장실 가시다가 거실 탁자에 부딪혀 크게 다치셨어요. 다행히 골절은 없었지만 그 후로 밤에 일어나는 게 무서워져서 아예 잠을 설치게 되셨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두 번째 위험은 면역력 저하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약해져요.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감염이나 염증에 취약해집니다. 실제로 밤에 자주 깨는 분들은 감기에 걸리는 빈도가 일반인보다 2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69세 한미영님도 밤에 깨는 문제 때문에 1년에 대여섯 번씩 감기를 앓으셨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계속 몸이 안 좋으셨죠? 수면 패턴을 개선한 후에는 감기 횟수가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가장 무서운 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우리 뇌는 잠자는 동안 독성 단백질을 청소하는 작업을 합니다. 특히 깊은 잠을 잘 때 이런 청소 작업이 활발하게 일어나요. 그런데 자주 깨면 이 청소 시간이 부족해져서 뇌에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밤에 3번 이상 깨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생 위험이 2배 높다고 해요. 기억력 저하나 집중력 감소 같은 증상도 더 빨리 나타납니다. 78세 조영희님은 처음에 단순히 밤에 깨는 것 때문에 상담을 받으러 오셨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최근에 손자 이름도 가끔 까먹고 어제 먹은 반찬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더군요. 수면 패턴을 개선한 지 2달 정도 지나니까 기억력도 많이 좋아졌다고 기뻐하셨어요. 밤마다 깨는 습관을 그냥 두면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뇌와 몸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이 있어요. 바로 마르타 할머니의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낸 그 비밀 말이죠. 지금부터 그 놀라운 해결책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르타 할머니의 기적 같은 변화는 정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나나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단 3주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4번에서 1번으로 줄어들고 아침에 눈 떴을 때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졌어요. 가족들도 할머니가 다시 웃으신다며 감격했습니다. 바나나가 숙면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적절한 수분 함량 때문입니다. 바나나는 75%가 수분인데 이게 참 절묘한 비율이에요. 방광을 자극할 만큼 많지도 않고 탈수를 일으킬 만큼 적지도 않은 딱 좋은 수준입니다. 수박이나 참외 같은 과일은 수분이 90%가 넘어서 저녁에 먹으면 오히려 밤에 더 자주 깰 수 있어요. 제가 연구한 결과 바나나의 수분은 천천히 흡수되면서 몸 전체에 골고루 분포됩니다. 갑작스럽게 혈액량을 늘리지 않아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71세 박정미님께서 저녁에 바나나를 드시기 전에는 물 한 컵만 마셔도 밤에 3번씩 깨셨는데 바나나로 바꾸신 후에는 한 번 정도로 줄어들었다고 하시더군요. 두 번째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방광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켜준다는 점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칼륨이 약 400mg 들어있어요. 이 칼륨이 방광 근육의 불필요한 수축을 억제해서 조금 차도 신호를 보내는 현상을 줄여줍니다. 마치 예민한 알람시계의 감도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과 같아요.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약 30mg 정도인데 이게 방광으로 가는 신경신호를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갑작스럽고 강한 신호 대신 완만하고 자연스러운 신호로 바뀌는 거죠. 65세 최영진님은 방광염을 앓으신 후로 방광이 너무 예민해져서 조금만 차도 참기 힘들어 하셨어요. 바나나를 꾸준히 드신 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방광이 훨씬 안정되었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비뇨기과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방광 근육의 긴장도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로 중요한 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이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돼요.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이죠. 자연스럽게 잠이 오게 하고 깊은 잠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시중에 파는 멜라토닌 영양제와 달리 바나나를 통해서 얻는 멜라토닌은 천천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갑작스럽게 졸리게 만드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잠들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미국 수면의학회에서도 자연식품을 통한 멜라토닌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도 바나나를 드시기 시작한 후로 저녁 9시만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온다고 하셨어요. 예전에는 밤 11시까지도 잠이 안 와서 뒤척이셨는데 이제는 9시 반이면 깊게 주무신다고 하시더군요. 네 번째는 천연당분과 섬유질의 조합입니다. 바나나의 천연당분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밤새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혈당이 갑자기 떨어지면 우리 몸이 깨어나서 당분을 보충하려고 하는데 바나나를 먹으면 이런 현상을 막을 수 있어요. 또한 바나나의 섬유질은 소화를 천천히 진행시켜서 밤새 포만감을 유지해줍니다. 허기져서 깨는 일도 없고 소화 부담도 적어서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73세 김순자님은 새벽마다 배가 고파서 깨시는 분이셨는데 바나나 한 개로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그냥 아무렇게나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언제 먹고 어떤 바나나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먼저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시간에 먹으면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시간이 딱 잠들 시간과 맞아떨어집니다. 너무 일찍 먹으면 효과가 일찍 사라지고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 부담이 생겨요. 마르타 할머니도 처음에는 저녁 8시에 드셨는데 별 효과가 없어서 시간을 5시 반으로 바꾸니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다고 하시더군요.
바나나 선택법도 중요합니다. 너무 초록색인 바나나는 전분이 많아서 소화가 어렵고 너무 갈색으로 변한 바나나는 당분이 과해서 혈당을 높일 수 있어요. 노란색의 갈색점이 살짝 보이는 바나나가 숙면에 가장 적합합니다. 이때가 영양소 흡수율도 가장 높고 소화도 잘 돼요. 섭취 방법은 반드시 단독으로 드셔야 합니다. 우유나 수분이 많은 과일과 함께 먹으면 수분 섭취량이 늘어나서 밤에 깰 수 있어요. 중간 크기 바나나 하나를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됩니다. 급하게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주고 혈당도 갑자기 올라갈 수 있거든요. 아몬드 7알 정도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아몬드의 마그네슘이 바나나의 숙면 효과를 더욱 강화시켜줘요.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꼭 7알 정도로 제한하세요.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나나를 드신 후 이 시간 동안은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나 술을 피하셔야 해요. 바나나의 숙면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거든요. 또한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하셔야 하니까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확한 실천법을 지키시면 마르타 할머니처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더욱 확실한 효과를 위한 추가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걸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포기하고 계셨는데 사실은 명확한 원인이 있는 해결 가능한 문제였어요. 바소프레신 호르몬 감소, 방광의 탄력 저하, 체액 이동, 수면의 질 악화가 주된 원인이었죠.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낙상 위험이 30% 증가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각종 질병에 취약해집니다. 가장 무서운 건 치매 위험이 2배나 높아진다는 사실이었어요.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하면 마르타 할머니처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아침에 눈 뜰 때 몸이 가벼워지죠. 기억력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강화되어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됩니다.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나나였어요. 바나나의 적절한 수분 함량, 칼륨과 마그네슘, 트립토판, 천연당분과 섬유질이 모두 협력해서 자연스러운 숙면을 도와주는 거죠. 하지만 그냥 아무렇게나 드시면 안 되고 정확한 방법을 지키셔야 합니다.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에 노란색 바나나 하나를 아몬드 7알과 함께 단독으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 동안은 카페인과 술을 피하시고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5시 30분에 바나나 하나를 천천히 드셔보세요. 단 3일만 실천하셔도 아침이 놀랍도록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일주일 후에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저녁 식단의 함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의외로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음식들 중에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것들이 많거든요. 특히 70대 이후에는 피해야 할 음식들이 따로 있어요. 82세 마르타 할머니가 20년 만에 숙면을 되찾으셨듯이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로 인생의 밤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수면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바나나 실천법을 따라 해보신 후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꼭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거예요.